책자 삼 쪽에 있거든요. 책자를 보시면 사랑하는 우리 저 선후배 동료 시인 여러분들 약 반년 만이 됐어요. 그때 상면한 지가 그때가 유월 이일이니까 십일월 삼일이네요. 반년 세월이 흘렀습니다. 지금 이 시는 축시를 플라타나스를 소재로 넣은 거는 제 평생을 교단에서 약 사십오 년을 임하면서 그 교정에 플라타나스가 있었어요. 근데 이십 대 가장 홍안의 청춘 때 발을 디뎌가지고 육십 대 정년을 하고 이제 또 대학에 이어서 교수를 했는데 우리 인생이 확 덧없는 것이로구나 이걸 담았어요. 대한시문협 제일 회 시화전에 붙이는 축시, 만추의 플라타너스, 신동일. 온열 햇볕에도 푸르름이 윤기 주르륵 흐르던 교정의 플라타나스 잎새는 그늘을 드리우니 하얀 미소가 쉼없던 사십여 성상, 앳되고 뽀얀 얼굴로 희망과 긍지의 무지갯빛 품고 색색의 꽃 이야기로 수놓던 나날들. 어느덧 산하는 갈매빛의 새 옷으로 갈아입더니만 덧없는 광음이 뒤바뀜에 푸르른 잎새는 흔적 없고 해목은 동그란 나이테만 남긴 채 앙상한 뼈만 외롭구나. 조석으로 차가운 한이바람은 광풍으로 불어닥치니 황갈색으로 물든 잎새들 한 잎, 두 잎 갈바람에 표현이 나부끼며 아스팔트 위에 맥없이 뒹굴다가 지나간 날들의 애환을 보듬고 사라진다. 지난 일 년간 닻을 올려 쉼마저 망각하고 거센 해일과 질풍노도에도 굴함이 없이 목표 향해 순항만을 지속해온 대한시문협회의 깃발.
일백여 은은하고 잔잔한 시어들이 모여 아세아 태평양 건너 육대주에 이르기까지 우렁찬 시인들의 함성, 메아리 쳐온 세월들, 장하도다. 그대들은 인류의 횃불이여다. 오늘의 인사동 신상갤러리에 전시된 시와 그림의 역작들, 피와 땀의 결정체이기에 어찌 잊으려. 먼 훗날 대한시문협의 청사에 영원하리라. 이상입니다.
네.